안녕하세요. 취준하는 도야지입니다. 오늘은 오뚜기 공개채용 자소서 문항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뚜기 공채 자기소개서 일 번 문항. 지원 직무를 위해 어떤 준비를 했는지 설명하십시오. 직무와 관련된 경험, 전공, 수강 과목, 자격증 등을 포함하여 작성 육백 자. 취준하는 도야지는 자기소개서 문항을 적을 때에는 반드시 하나의 문항에 하나의 사례만 적습니다. 특히 이런 육백 자는 무조건입니다. 우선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최대한 구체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오뚜기 파일 보시면 상당히 구체적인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걸 보시고 본인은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 그림을 그리셔야 합니다. 식품이라고 해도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영업을 하게 된다면 편의점, 백화점, 플랫폼 등등 정말 다양한 창구가 있습니다. 그중 어떤 곳을 담당하고 싶은지 먼저 정한 다음에 그곳과 어울리는 역량을 생각하세요. 단순히 비이씨를 지원했다고 해서 동일하게 적는 것이 아니라 특화된 자소서가 필요합니다. 오뚜기 공채 자기소개서 이 번 문항. 회사 또는 단체 생활에 가장 필요한 태도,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하십시오. 어려운 문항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항은 식품 기업의 특성을 고려하면 됩니다. 보수적인 기업입니다. 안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뛰어나다는 식의 글은 오히려 손해입니다. 단체 생활에서 맨 앞에 서서 모두를 이끌었다는 느낌보다는 뒤에서 밀어주는 리더의 느낌이 좋습니다. 단체 생활을 통해 상을 받았다, 얼마를 벌었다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이런 경험에서 본인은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극복한 방법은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배웠는지를 적는 문항입니다. 오뚜기 공개채용 삼 번 문항. 오뚜기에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설명하십시오. 사백 자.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원 동기 문항입니다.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은 최대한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보통의 학생들은 상당히 두루뭉술한 글을 적습니다. 기업에 대한 분석, 직무에 대한 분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취준하는 도야지도 이러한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 현직자를 최대한 만나보려고 합니다. 저는 연차별로 어떻게 할지 나누기보다는 연결시켜서 점점 성장하는 모습이 그려지도록 합니다. 오뚜기, 삼양, 팔도 등등 다양한 식품회사들이 있지만 비슷한 듯 각자의 결을 갖고 있습니다. 기업 분석을 할 때에는 해당 기업뿐 아니라 비슷한 다른 기업들도 함께 해야 합니다. 저는 이루고 싶은 꿈에 데이터 분석을 바탕으로 어떻게 성장하겠다, 매일같이 시장 조사를 하겠다, 이런 당연한 말들을 적기보다는 정확한 제품, 시장, 전략을 구상하고 꿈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오뚜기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희망하는 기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